안녕하세요, 장난감입니다. 저희 보물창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보물은요, 바로 신비아파트 고스트 비밀 신제품 칩세트 파는 곳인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에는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세트도 있고요. 여기는 도깨비 배트도 있고, 여기는 고스트칩 이드라, 격수기, 모주기, 무명기, 흑진기, 팬턴 토로소도 있고요. 자, 흑진기, 모명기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어, 신비 어, 인형도 있고, 여기는 조그만 인형도 있어요. 그리고 어, 고스트를 모두 모아보자 라고 하네요. 여기는 어딘가요? 고스트 헌팅 게임. 자, 이렇게 고스트를 물리쳐라 라고 되어 있고요. 오싹오싹 고스트 스쿨도 있어요. 그리고 고스트칩 디럭스 세트 일 편. 어, 이거 신제품이다. 소환칩, 소환구칩 세트 일, 이 꽃 이가 있네요. 자, 소환칩, 소환구칩 일 세트 일하고 이는요. 어둑신이, 마리오네트 킨, 호문클러스, 차동기, 시온, 골목이가 같이 들어있는 육 종 세트네요. 오, 마리오네트 킨이 짠! 아, 거기 장착하면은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영사기처럼 딱 이렇게 나오나봐요. 프로젝터처럼. 오, 이천십 년도 시월에 만든 완전 신제품이에요. 우와, 그렇구나. 자, 그리고 소환구칩 세트 이. 이건요, 환마기, 이, 이안, 불가사리, 라바, 라바나부, 카를라스, 카클라스, 망부아가 들어있는 신제품이에요. 오, 그랬구나. 역시 이천십 년 시월에 만든 신제품이라니까요. 자, 신제품을 봐서 기쁘네요. 고스트칩 디럭스 세트 이도 있고요. 자, 도깨비 배트도 있네요. 자, 이곳은 어딜까요? 바로바로 토이플러스 구성점이에요. 필요하시면 이곳 오셔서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